안녕하십니까. 전기차 소개해주는 남자 전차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바로 보시는 것처럼 마사다4밴 차량입니다. 이 보시는 차량이 1100만원이라고 하시면 믿으시겠습니까? 예, 오직 전차남한테서만 구매할 수 있는 금액, 제가 마진없이 판매하겠습니다. 여기에 뭐 썬팅, 블랙박스, 그리고 뭐 글라스밴 선택하셔도 무상으로 업그레이드까지, 진짜 고객님들을 위한 이벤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화물 차량이다 보니까 적재함을 조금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제가 이제 적재함으로 이동해서 다시 한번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예, 뒤쪽으로 이동했는데요. 같이 적재함 한번 보시면서 안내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뭐 트렁크 조금 뭐 편안하게 열리고요. 보시는 대로 이제 가스 쇼바가 달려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열립니다. 그리고 글라스밴의 제일 중요한 부분, 적재함에서도 창문이 달려있는 부분인데요. 예, 그리고 안전바가 있기 때문에 뭐 깨질 염려도 없습니다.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이 옵션 같은 경우에는 60만원이라는 이제 금액이 들어가는데 제가 무상으로 업그레이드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4인승 화물차의 적재함인데도 굉장히 넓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편하게 가족들이랑도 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차량 대원은 보시는 것 같이 나와 있고요. 4밴은 2열 좌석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적재함 무게가 무려 750kg 됩니다. 2열 좌석 또한 당연히 폴딩 가능하고 운전석, 조수석 또한 폴딩이 가능합니다. 2열 좌석부터 이동한 후에 다시 한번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일단은 2열 좌석으로 넘어왔는데요. 도어 같은 경우에는 슬라이딩 도어로 편안하게 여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편안하게 열리고요. 제가 키가 179 정도 되는데 일단은 뭐 2열 좌석도 편안하게 탑승이 가능합니다. 네, 보시는 것 같이 이렇게 다리도 포지션도 괜찮고요. 뭐 높이도 워낙 높다 보니까 편안하게 탑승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뭐 2열 좌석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폴딩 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폴딩하는 방법은 옆에 레버가 있습니다. 레버 올려주시고 뒷좌석을 당겨주시면은 폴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운전석 또한 편안하게 폴딩 가능하신데요. 좌석 또한 또 너무 편안합니다. 경고 또한 괜찮고요. 그리고 폴딩 또한 편하게 누우시면서 쉬실 수도 있고 가능합니다. 그리고 시동 거는 방법 또한 동일하게 브레이크 밟아주시고 키를 돌려주시면은 가능하고요. 그리고 디지털 계기판이다 보니까 확인하시는 대로 위쪽 부분에 이제 레디라는 부분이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레디라고 나와 있으면은 출발이 가능한 상태이고요. 블루투스, 그리고 안드로이드 오토, 그리고 애플 카플레이 당연히 연동 가능하고요. 연결한 다음에는 뭐 티맵도 사용 가능합니다. 이런 차량이 뭐 중고도 아닌 새 차가 1100만 원입니다.
뭐 재고차가 몇 대 안 남아 있으니까 마지막 남은 재고 차량 꼭 획득하시고 제가 꼭 노마진으로 서비스 다 해드리겠습니다. 언제든 편하게 연락주세요. 전화가 불편하다 하시면은 뭐 문자, 카카오톡도 뭐 전부 가능하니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전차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